그냥 수직으로 추락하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네, 지금 거의 롤러코스터 <laughs> 탄 것처럼, 그쵸?
네. 도로가 안 보이죠, 바닥이. 아,
자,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오프로드 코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프로드 코스는 전체가 몇 개로 구성되어 있죠?
오프로드 코스, 코스는 크게 두 코스로 나뉘는데요.
네.
그러니까 이제 투어 코스랑 트레이닝 코스 이렇게 두 가지 코스로 나뉘고요.
예.
총 열한 개의 장애물이 있습니다.
음, 그 오프로드가 이제 비포장 도로인데 그 도로에서 비포장 도로에서 접할 수 있는 각종 다양한 사양에서 도로 조건에서 타이어의 성능과 차량의 성능, 승차감이나 안락감 여러 가지를 경험해 볼 수 있는 건데 통나무네요, 처음에요.
네. 네. 네, 맞아요.
예.
네, 통나무고요. 저희는 여기서 이제 터레인 모드라고 하는 험로 주행 모드를 선택을 해서 이쪽에서 머드 모드로 주행을 할 거예요.
네네. 예, 차량의 높이를 좀 올리고요. 네.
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울퉁불퉁하고 또 일상생활에서는 비포장된 이런 노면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부드럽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네. 네. 네.
이거는 이만큼 이 차의 서스펜션이 그 노면의 충격을 좀 걸러주기 때문에, 네.
네. 아, 충분히 흡수할 수 있다.
그리고 이런 비포장도로나 이렇게 조금 뾰족뾰족한 곳을 주행할 때는 위에서 이 운전대를 좌우로 돌리지 않고 똑바로 가는 것이 이제 타이어에 영향을 주지 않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럼 노면의 그 저기 언밸런스 때문에 타이 핸들이 잠깐씩 돌아가는 걸 그대로 자연스럽게 놔둔단 말씀이죠?
그러니까 좌우로 돌리지 않고 똑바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 아, 오케이. 예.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는 이제 코스는 bumpy 코스인데요.
네네.
이 코스 같은 경우는 이제 고저차가 각기 다른 장애물을 이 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보실 수 있고, 이 사륜구동 그리고 엘에스디의 성능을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네네. 음. 음. 네네.
어, 지금 보시면 차 안에서는 굉장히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주행을 하는 것 같지만
네.
지금 거울을 보시면
네.
지금 한쪽 바퀴가 떠 있죠.
음. 아, 떠 있죠. 네네.
네.
한쪽 바퀴가 완전히 떠서 결국 세 바퀴로만 노면에 접지하고 있는 거죠.
그쵸.
근데 어, 동승한 탑승자 입장에서는 전혀 그런 불편함을 못 느끼고, 근데 바퀴가 완전히 떠 있네요. 결국 세 바퀴로만 구동하면서도 안정적으로 간다.
네, 그쵸.
네.
어느 한 바퀴만 접지가 되어 있으면 그 바퀴의 접지력으로 이제 구동을 해서 저희가 앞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네네. 네네. 예. 예. 사륜 구동이 아닌 차는 여기 들어오면 못 빠져나가겠네요.
어, 그쵸.
예. 그럼 직원분들이 다 출동해서. 예.
그리고 지금은 이제 브이 경사각 코스인데요.
네.
저희는 이제 빨간 선을 통해서 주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각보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무섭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경사각이 큽니다.
예. 네.
네, 그래서 앞에 보이는 거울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지만 지금 이 경사 각도가 이십칠 도 정도 돼요.
네. 아, 이십칠 도.
네, 근데 대부분의 에스유브이들이 전복될 수 있는 각도가 한 사십 도, 사십 도 정도 된다고 해요.
네. 네네.
네, 그래서 모래 코스인데요.
예, 예. 모래 코스죠.
이곳에서는 터레인 샌드 모드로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이 주행시험 끝나면요, 모래 이렇게 좀 다시 정리해 주나요?
어, 아니요.
편편하게 고르고. 아, 여기는 완전 자갈길이네요.
그리고 네, 저희 이제 이걸 이제 바위 코스라고 하는데요.
네네.
아까 통나무처럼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나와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 바위 같은 곳을 지나갈 때는 아까처럼 좀 운전대를 바르게 두고 이 바위를 하나하나 넘어간다는 느낌으로 좀 주행을 하셔야지 이 타이어의 sidewall이 손상되지 않고 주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측면으로 핸들을 돌려주면 타이어가 돌아가면서 진행 방향의 대각선으로 나가다가 sidewall이 찢기거나 긁힐 수 있고, 타이어에서 가장 약한 부분이 sidewall이고, 펑크가 나거나 상처가 나면 무조건 교체해야지 수리해서 쓰면 안 되니까 이럴 때선 방향성을 유지해줘라.
네, 그쵸. 네, 네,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저희 지금은 이제 저기 보이시는 가장 큰 경사각의 언덕을,
네. 칠십 퍼센트,
네, 저희는 이제 가장 큰
이게 삼십일 점 오 도 정도요?
언덕 경사로 여기가 이제 삼십오 도 정도 됩니다.
어, 예. 앞에 보면은 절벽이죠.
<laughs> 거의 이제 하늘을 보고 <laughs> 주행을 해야 되는데요.
예. 예, 예.
어,
이게 전방 이제 충돌, 예, 경고가 온, 들어오죠.
네, 그쵸.
이제 범퍼랑 너무 경사 가까우니까.
근데 이게 삼십오 도인데 그 삼십오 도 각도보다 더한 경사각도 올라갈 수는 있어요. 네, 근데 저희가 안전상 이제 삼십오 도로 한 거고요.
어, 안정 때문에, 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로 뒤집어질 것 같은 느낌, 그죠?
네. <laughs> 거의 하늘을 보고 이제 올라왔는데 지금 보시면 저 센터의 이 층 높이랑 거의 동일하죠.
예. 네. 그러네요.
네, 그만큼 높이가 꽤 높은 곳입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동일한.
일반 운전자들은 이게 아마 올라오기 쉽지 않죠.
네, 그쵸.
예, 예. 아, 심장이 약하고.
<laughs> 그리고 동일한 각도를 저희는 이제 또 내려갈 예정입니다.
내려가겠습니다. 예, 그냥 수직으로 추락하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네, 지금 거의 롤러코스터 <laughs> 탄 것처럼, 그쵸?
네. 도로가 안 보이죠, 바닥이. 아,
자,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지금 매우 안정적으로 이제 미끄러짐 없이 음, 잘 내려왔어요.
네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랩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 이렇게 차체 강성이 워낙 이제 높다 보니까 차축이 전혀 뒤틀리지 않고 밸런스도 굉장히 좋게 유지를 하고 있고요.
예. 음,
지금 저희는 아까 빨간 라인을 통해서 주행했지만 지금은 트위스트로 주행을 해볼게요.
네. 음, 오케이.
그래서 이제 하중이 옮겨가는 그 과정을 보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노리 반대쪽으로 이제 이동하는데, 자, 자, 굉장히 부드럽죠.
음, 아, 동력 분배 때문에, 그죠? 예, 이렇게.
네, 전혀 이제 <laughs> 이질감 없이.
예.
네, 샌드도 저희는 이제 자갈, 자갈에 왔습니다.
네.
자갈에서도 샌드 모드로 해서, 그리고 저희는 이제 수로, 수로 코스에 왔습니다.
음,
지금 이제 이쪽은 수심이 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네, 네.
저희가 탈 코스는 지금 오십 센티미터로 물이 채워져 있어요.
아,
그래서 이 차의 사용 설명서를 보면 실제로 오십 센티미터 수심까지 가능하다고 되어 있어요.
돼 있겠죠. 아, 가능하다고, 가능하다고.
네, 가능하다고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한번 주행을 하-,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여러분 오십 센티미터가 어떤 의미가 있냐면, 보통 우리가 그 자동차가 내연기관 같은 경우는 앞에 공기를 흡입하는 공기 흡입구가 있는데, 그게 이제 높이가 국산차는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높이에 있고요. 수입차 중에 벤츠는 그게 오십오 센티미터 정도 낮은 부위에 있어요. 결국 이 물 높이보다 오 센티미터만 높으면 물이 들어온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 물에 빠져서 들어가서 빠진 게 아니지.
맞아요.
그래서 고속 주행을 한다거나 좀 빠른 속도로 가면 범퍼는 유선형이거든요. 범퍼를 타고 물이 넘어오지요. 지금 보시면 거의 물에 잠겨서 보트가 가는 느낌으로 옆에 보이는 것처럼. 그래서 시동 꺼짐이 발생할 수 있어요.
여기선 창문 여셔도 돼요. 네.
네. 보트 타는 것 같네. 옆에 찍으니까.
또 저희가 이제 이번 여름에도 그랬고 조금 이슈가 많잖아요.
네. 네네.
예. 이제 장마도 오고 해서 지금 이제 여기서 좀 문을 열어보시면 물이, 문을 여셔도 돼요.
네.
음.
문을.
네. 물이 사- 생각보다 많이 지금 올라와 있는 거예요.
아, 차에 묻어 있네. 이제 쏟아져 나오네.
네, 그쵸.
그죠?
그쵸. 그래서 이 차가 또 얼마만큼 이게 물을 잘 막아주는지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어, 그러네. 하부 세차는 이런 식으로. 어, 한참 쏟아지네, 물이.
네, 맞아요. 이렇게 해서 저희 오프로드 택시는 끝이 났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